됩니다. 네, 19번이었고요. 20번 갑니다. 20번. 자, 20번에서는요. 네, 직육면체가 나와 있습니다. 네, 벡터의 내적을 구하십시오 그랬는데 직육면체라는 게 너무나도 강력해서 네, 주어진 그 도형의 좌표를 잡아라. 좌표를 잡으면 단순한 산수 계산 문제 다름이 아니다. 알지? 네. 직육면체가 그려져 있는데 여러분 다시 한번 자기 딱 펜으로 순식간에 좌표를 잡아서 그 좌표 축으로부터 각각의 좌표들을 찾아내고 네, 찾아낸 좌표로부터 좌표 성분 계산해주면 정답이야. 자, 갑니다. AB 길이가 4고 AD가 4고 8이래. 그럼 여기가 4고 여기가 4고 네, 여기가 8란 말이지. 요렇게 생겨먹었습니다. 이거 이때 AD의 중점이 R이랍니다. 네. 그런데 AD의 중점 R은 네, 요점 A점의 좌표를 찾아보면 얘가 지금 4, 네, 0,8이지. 4, 0,8입니다. 이고 저 점이 0, 0,8이니까 요 점의 좌표란 네, 2, 0, 8 해서 요 점 R을 찾았습니다. 저 되겠죠? 네, 중점입니다. 다음 Q도 중점이야. 여기 놓인 Q의 좌표는 그럼 뭐냐? 요 점의 좌표가 네, 4, 4, 8이지, 그지? 그러므로 요 점의 좌표는 당연히 그지? 4, 2, 8이야. 그랬는데 T는 뭐냐? T는 또 QR의 중점이야. Q하고 R의 중점 구하는 공식을 계속 적용시켜 나갔습니다. 했더니 요 점의 좌표란 더하여 2로 나누고 더하여 2로 나누고 더하여 2로 나누면 네, X좌표는 3이 되시고 Y좌표 1이 되시고 Z좌표는 여전히 8입니다. 해서 이렇게 그 좌표를 찾아냈습니다. 여기에 지금 T가 있는 거야. 그지? 다음 네, P라는 점을 내려갔군. P라는 점은 어떻게 잡으라 그러냐면 중점이 아니고 네, 1대 3 내분점이 됩니다. 요 놈이 1이고 요 놈이 3이란 말은 전체 길이 4에 맞지? 그 길이 3이므로 4분의 3 맞지? 그러니까 P의 좌표는 4, 0,6이 되겠습니다. 해서 P를 정해. 마지막 S. S라는 점도 요 중점이 되는데요. 중점이란 말은 네, 요 길이가 2인 거지, 그지? 2, 4, 0가 됐습니다. 해서 요놈 S까지 다 정했어. 구하라는 두 개의 벡터는 TP 벡터. 네, T에서 P를 향해 가는 벡터하고 이번에는 Q에서 S. Q 어디서 Q? Q에서 S에 이른 이 두 개의 벡터의 내적을 찾으라 그랬는데 네, 성분화해 보면 노란색으로 생겨먹은 TP 벡터라는 것은 네, P의 좌표에서 P의 좌표에서 T의 좌표를 빼면 될 테니까 뺍니다. 네, 1입니다. 이고 뺍니다. 마이너스 1이고 뺐습니다. 네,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해서 그 벡터를 확정했고요. 이번에는 QS 벡터. QS 벡터는 네, S에서 Q를 뺐습니다. S에서 Q를 뺐습니다. 마이너스 2가 되시고, S에서 Q를 뺐습니다. 2가 되시고, S에서 Q를 뺐습니다. 마이너스 8이 되었습니다. 했더니 이 둘의 내적이라는 것은 곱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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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했습니다. 로부터 정답이 됐답니다.